안녕하세요. 지에스 부동산입니다. 이번에 소개해드릴 매물은 전북 김제시 황산면 남산리에 위치한 토지입니다. 이 차선 도로변에 접해 있는 곳으로 접근성이 좋은 토지입니다. 매물 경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토지의 지목은 전 두 필지이며 토지 면적은 구백칠 제곱미터, 약 이백칠십사 평입니다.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이며 가축, 사육제한구역입니다. 위성지도를 보면서 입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민가와는 떨어져 있는 곳으로 토지 옆쪽으로는 양계장이 위치해 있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황산면 소재지까지 차량으로 약 십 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. 현장을 확인해 보겠습니다. 이 차선 도로에 접해 있는 토지로 접근성이 좋은 곳입니다. 토지는 도로와 높이가 비슷한 편이며 현재는 농작물을 키우고 있습니다. 도로를 사이에 두고 각각 한 필지씩 위치해 있으며 토지 옆쪽으로는 양계장이 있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주변에 막힘이 없어 채광이 잘 드는 편입니다.
매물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. 전북 김제시 황산면 남산리에 위치한 토지입니다. 금액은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이십만 원입니다. 토지의 지목은 전 두 필지이며 토지 면적은 구백칠 제곱미터, 약 이백칠십사 평입니다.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이며 가축, 사육 제한 지역입니다. 매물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자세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누르시고 전북지역 다양한 매물 정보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